이 조달 개혁도 참 중요한 과제인데요.
네, 그렇습니다.
이게 조달을 독점을 해놓으니까 그 틈새로 소위 스펙을 박아가지고 부당한 이익을 노리는 경우가 있다 하는 지적도 많고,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 다음에 왜 시중 가격보다 똑같은 스펙인데 더 비싸냐? 또 있고. 그리고 왜 한 개만 해가지고 경쟁도 못하게 만드냐? 왜 누구 편 들어주냐? 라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건 시정하기 위한 장치들을 만들고 계신 거죠?
네, 그 조달청 개혁 방안에 그 대통령님 말씀하신 내용을 다 담았습니다.
네네. 네네. 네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광역지방정부들에게 조달 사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.
네.
근데 그것도 좀 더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, 추가해야 될 게, 예를 들면 경기도에 허용을 한다. 그러면 경기도 안에서만 하게 해놓으면 이게 또 조달청 독점과 똑같은 결과를 빚을 수 있잖아요. 실질적 경쟁 체제를 도입할 방법을 좀 강구를 해주면 좋겠어요. 예를 들면 경기도가 만약에 그걸 하면 그 경기도 내에 있는 시군들은 경기도 거를 쓸 수도 있고 조달청을 쓸 수도 있고, 저기 뭐 예를 들면 제주도가 하고 있으면 제주도 가서 조달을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조달도 경쟁을 좀 시키면 좋겠어요. 지금 현재 그게 가능한가요? 시스템상? 설계하고 있는 시스템상?
네, 저희가 그 나라장터에 그 쇼핑몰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각 그 지방정부에서 만약에 단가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그 부분을 공유해서 납품 요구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아니, 내 말은 실질적으로 경기도가 조달을 독자적으로 시작하면 경기도 내에 있는 시군들은 경기도 말고 딴 데 중앙정부 조달을 하든지 아니면 충남 조달에 가서 할 수도 있고, 그렇게 만들었냐 아니냐 그 말이에요.
네. 현재는 그 경기도하고 전북에 대해서만 시범적으로 적용하기 때문에 경기도 내하고 그다음에 전북 내하고는 아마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취지를
교차가 가능합니다.
그러니까 전북하고 지금 두 개 하면 전북의 장수군은 경기도에서도 할 수 있고 전북에서도 할 수 있고 중앙조달청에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돼 있냐 아니면 아 현재 네.
기능을 구현하면요. 네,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예.
그럼 됐고요. 그다음 두 번째는 이것도 뭐 전에 국무회의 때 한참 얘기했던 거긴 한데 하여튼 뭔가 기회를 주면 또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, 그죠? 그 조달청 말고 지방에 해주면 또 거기서 또 이걸 조달 독점 조달 권한을 이용해 가지고 부패를 저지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점들은 잘 감시 체계는 어떻게 만들었어요?
네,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은 이제 입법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저희가 조달사업법 개정안하고 전자조달법 개정안하고 두 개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.
아, 그랬어요? 네.
그래서 조달사업법은 지금 12월 4일 날 기재위에 통과가 됐고 전자조달법 개정안은 본회의까지 지금 통과가 됐습니다.
아, 네, 네. 잘하고 계시네. 지금 또 요새 논의되는 게 혁신 조달, 그러니까 신제품, 혁신 조달을 좀 써줘라, 정부가.
네.
예, 이건 좀 늘려야 되는 게 정부 방침인데, 그죠? 그것도 뭐 악용되거나 이러지 않게 하는 장치들은 잘 좀 만드시고, 또 그걸 너무 엄격하게 하면 혁신 조달 또 안 해버리니까, 그거 잘, 균형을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 다음에 저가 입찰, 지나친 저가 입찰 있잖아요.
네.
지나친 저가 입찰이 되지 않게 하는 것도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너무 가격 경쟁 만능이다 보니까 이게 부실한 업체들이 최근에 무슨 철도 관련해서 그런 얘기들이 얼핏 나오던데, 저 너무 저가에만 중점을 두지 않게, 그래도 괜찮은 게 있겠지만 그게 아니면 다른 기타 요소를 좀 감안했으면 좋겠고, 저는 조달에 있어서 저런 걸 좀 고려해 주시면 어떨까 싶어요. 뭐 정부 조달이야 그럴 수 있는 거니까. 이게 국내 기업들을 우대한 제품이냐, 아니면 그 소위 ESG 경영을 하는 기업 거냐, 또는 노동자나 계열 뭐 납품업체 등등에 대해서 가혹하게 하고 한 제품이냐, 아니면 선량하게 대우한 제품이냐, 이런 것들도 좀 평가 대상에 넣으면 그런 거 있죠.
네. 그 최저가 문제는 현재 그 국가나 지방 계약에 있어가지고 최저가를 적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적격이라고 해서 이제 그 가격이랑 그 외에 실적 뭐 다른 요소들을 같이 평가를 해서 결정을 하게 돼 있고요.
아, 그래요?
대통령님 말씀하신 그 뭐 일자리 문제 또 노동자들 문제 이런 부분들은 현재 그 적격이라든지 아니면 종합심사낙찰제 이런 부분의 평가 요소들로 이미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어쨌든 그런 점들을 좀 세밀하게 계속 체크를 해줘야 돼.
예, 좀 더 보완을 할 부분이 있습니다.
한번 제도를 만들어 놓으면 또 그것도 적응해가지고 이상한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뭔가 좋은 제도를 만들었다고 해도 방치하지 말고 끊임없이 체크를 해놔야 됩니다.
네, ESG 부분이나 지금 그 환경 관련 부분은 저희가 좀 특별하게 좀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
끊임없이 보완하고. 예. 그리고 이 조달 관련해서 부패나 이런 것들은 절대로 그냥 용납하면 안 됩니다.
예.
이게 국가의 제일 쉽게 부패하기 쉬운 영역이 이거거든요. 그리고 그 벌떼 입찰 있잖아요.
네.
그 가짜 페이퍼 컴퍼니 만들어 가지고 <laughs> 입찰하는 거.
네.
이거 어떻게 통제해요?
지금 저희가 공사 쪽하고 물품 쪽을 좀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공사는 지금 예, 페이퍼 컴퍼니들은 이제 저희가 그 등록 기준을 입찰을 본 이후에 저희가 실제 실사를 해서 그 페이퍼 컴퍼니를 걸러내는 방식으로 지금 기재부하고 협의해서 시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품 쪽은 지금 브로커를 통한 공급 입찰이 좀 문제가 되어 있어서요.
네.
그 부분은 저희가 그 공급 확약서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입찰 보증금 부과 대상을 별도로 분석을 해서 추려서 입찰 보증금을 부과를 하는 방식도 지금 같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
이 벌떼 입찰이 이제 실질적 효과가 있으니까 가짜 페이퍼 컴퍼니를 잔뜩 만들어 가지고 행정력 낭비를 초래하고 부정부패 원인이 되는데 그 벌떼 입찰하면 수수료 받고 넘기는 거 아니에요?
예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이거를 막는 방법 중에 입찰을 할 때 입찰 보증금을 다 내게 하고
예.
입찰이 낙찰이 된 데는 일단 계약 전에 이게 진짜 있는 회사인지를 전부 실질 조사를 한 다음에 그게 가짜 페이퍼 컴퍼니면은 당연히 낙찰 취소하고 입찰 보증금을 몰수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.
네. 네, 그렇게 해야 됩니다.
네. 하고 있어요? 해야 된다고 하죠.
예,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사는 지금 실태 조사를 저희가 시범 사업을 하고 있고요.
아, 그 얘기예요?
물품 쪽은 지금 입찰 보증금 부과를 비롯해서 저희가 지금 제도를 바꾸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거를 전수조사를 인력을 투입해 전수조사를 하세요. 이게 그 시장 질서를 훼손하는 거잖아요.
네.
그리고 그걸 확실하게 한다는 확신이 들면은 그 페이퍼 컴퍼니 절대 안 하겠죠. 이것도 역시 경기도에서 해봤더니 그 응찰 그 숫자가 확 줄더라고. 원래 막 300, 400대 1 이러다가 확 줄어들더군요. 그 몇 번 조사했더니 방침을 명확하게 하고 초기에는 확실하게 다 조사를 전수조사를 하도록 하십시오.
예. 예, 인력은 행안부하고 좀 협의를 해서 좀 그런 방향으로 추진하겠습니다.
네, 네. 임시라도 임시직이라도 왜냐하면 나중에 다 정상화되면 안 할 거거든요.
네.
그 전 단계까지가 지금 너무 초기가 문제입니다.